자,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같이 찾기를 열면서요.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기마부터 올라가 볼게요. 자, 이쪽 포 넘어가면은 씌우는 수가 있으니까 얘를 신경 써야겠죠. 올라가도 되고 막아나가도 되고. 자, 일명 채국수 포진이라고 해갖고 띄울게요. 일단은 상이 나오지 않는 이상 공격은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중앙상 나오는 게 좋아요. 기마를 빨리 빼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뭐 포가 차를 씌우고 양포분할 빠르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이 기마 나온 수는 선수를 뺏기는 수예요. 자, 뭐 이쪽 포 넘어가겠죠. 자, 여기 붙을게요. 자, 이거는 그냥 다시 찾기를 열지 마세요. 찾기를 내어주지 않겠습니다. 그 소리입니다. 기세 싸움이에요. 기세 싸움. 자, 상 나가서 걸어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제 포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상이 이렇게 올라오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상대분 포가 뭐 차를 씌우는 거 없죠? 그 다음에 궁 내리면 사가 잡히네요. 그러니까 지금 궁 내리면 안 되고 상대 포가 뒤로 빠지면 그때는 궁을 내릴게요. 자, 지금이죠? 궁 내려주고요. 상대분이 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무슨 의미냐? 상 나오면은 다음 수 여기 대차할 거예요. 대차하면 포로 잡고 다음 수 포가 여기 넘어가서 여기 양둑수 볼 겁니다. 그렇게 안 하네요. 상대분이 다 좋은데 지금 선수 잡고 발이 좀 느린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서로 이게 형태를 짜고 가면 어차피 먼저 뒀으니까 상대분이 선택권이나 이런 거는 좀 먼저 가져갈 수 있는데, 아쉬운 게 좀 연계돼서 공격을 하시는 게 좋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나요? 안 되는 수예요. 왜 안 될까요? 이거 안 돼요. 그냥 포가, 죄송합니다. 되는 수네요. 되는 수군요. 자, 지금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어때요? 차가 쭉 빠지면서 제 차를 걸어요. 차가 잡으면 포가 잡으면서 선장, 양차 걸릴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쪽 차 올라갈게요. 지금 상태는 차가 여기 붙으면 이 차가 이렇게 빠져서 포를 거니까 지금은 안 빠지고, 지금은 이제 상이 나오거나, 그죠? 이런 다음에 이제 때린 다음에 차가 이제 붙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견마차고요. 견마차고 살을 닫았습니다. 포가 차를 씌우고 싶은데. 자, 이러면 그냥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는 뭐 차가 빠지면서 선수 잡고 그건 없어요. 지금 포가 이걸 못 잡는 이유가 잡으면 제가 이거 땡기잖아요. 근데 지금은 잡아도 되나요? 지금 잡았을 때 땡기면 차가 여기 와서 이 포를 역으로 걸 수 있잖아요. 그래도 안 돼요. 그래도 잡을 수 없어요. 잡았는데 땡기면, 아니 뭐 잡았을 때 마가 뒤로 빠져도 되죠. 포가 장군 치면 그냥 병으로 먹어도 되고. 자, 요거를 지금 때려주느냐 마느냐 요것이 문제인데, 때렸을 때 줄로 잡을 수가 있어요. 포가 잡으면요 차가 빠지거나 그럴 순 없잖아요. 잡을까요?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잡으면 일단 잡으면 상대도 같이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빠진다? 열면은 차가 줄 먹으면 이게 선수 외통수 있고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잡아볼게요. 이거는 상으로 때리고 잡고 차가 붙고, 아니죠. 열면은 차가 못 먹구나. 안 되네요. 때리고 잡고 붙으면 같이 열고 차가 퍼먹으면 저도 퍼먹고. 그러네요. 같이 때리는 수가 있어서 이 외통 이게 상이 때리고 졸로 병으로 잡고 얘 열면은 병 두 개가 붙으니까 차가 여기 외통보로 못 오네요. 자, 지금 이제 차가 잘 빠져줘야 됩니다. 어느 쪽으로 빠져야 되죠? 차가 무심코 요런 데 빠지면 뭐 마가 나오는 수도 있고, 저는 요런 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조를 올리면 이렇게 빠질 거고요. 상으로 때리면 잡고 마가 나와서 차 걸면 차가 이 자리 갈 수 있고, 이렇게 붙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고. 그러니까 차가 여기 간다는 거는 상으로 때리고 마가 나왔을 때 얘기잖아요. 상으로 요거 때리고 졸로 잡았을 때 마가 나오면 그때 차가 여기 간다고 했었죠. 상길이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차가 가갖고 병을 이렇게 조를 띄워놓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상대를 도와준 수 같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상대 마가 이렇게 견마로, 아니, 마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수를 차단을 하는 거고, 띄워놓으면은 이게 이 안쪽으로 약점이 좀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여기 붙고서 빠진 거예요. 그냥 바로 빠지면 상대가 마가 나오면서 차를 걸기 때문에 후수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여기 장군 치면 외통당할 수도 있으니까 포가 내려갑니다. 자, 마가 이런데 나오면 좋은데 못 나오니까 답답하죠. 이럴 때는 상대분이 마땅히 둘 거 없잖아요. 이러면 이 조를 가운데로 당기는 수도 있어요. 가운데로 당기고 밀고 그 다음에 뭐 마가 나오고 이렇게도 갈 수 있죠. 지금은 상대가 이 올라온 삼 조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큰 기물로 막 포가 가고 뭐 상이 가고 상으로 때리고 이렇게 공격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상대가 뒀을 때 제가 가장 두려운 수는 얘를 땡겨 갖고 오는 수예요. 얘를 땡겨 갖고 오는 수가 어떻게 말하면 가장 무서운 수인데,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장군이 언제든지 열려 있어서 포가 자유롭지가 못하고 형태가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포로 상 때릴 수 있다. 그래서 상대분이 뭐 마가 다시 피하거나 그러면 이제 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중에 뭐 장군 치거나 했을 때 포가 막을 수 있죠. 면포로 가도 되고 기포로 가도 되고 이건 선택이고요. 일단은 뭐 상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마가 일단은 빠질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빠지나요? 마가 뒤로 빠져서 이거 잡겠다고 하나? 지금 이 포가 제가 이탈을 할 수 없습니다. 이 포가 이탈하면은 장군이 제가 외통당해요. 아, 와, 오, 차가 죽었네? 야, 이건 생각을 못했네요. 어, 이거 생각을 못했네. 자, 이러면 차포대하면 안 되잖아요. 차포대하면 안 되니까 그냥 포로 상 잡고 상대방이 차가 내려가서 포 달라갈 겁니다. 상대방이 차가 내려가서 포를 달라갈 거예요. 어차피 차는 죽어요. 차는 죽고, 그러니까 상 잡고 차가 가서 포 달라가면 포 살리고 포가 때리면 차포대. 그럼 차 하나로 상하고 포 십 점 잡으니까 크게 뭐 부담은 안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차가 일선 내려가서 포 달라가는 게 좋았을 텐데. 지금 제가 여기 가면 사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두셨을까? 아, 이렇게 들어가면 어차피 차가 이렇게 붙네요. 포가 때리면 포가 잡을 거고, 붙었을 때 어차피 잡히는구나. 어떻게 할까요? 그냥 포 돌아올까? 자, 그냥 돌아옵니다. 어차피 이 차는 뭐 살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차 주고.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점수 차이는 별로 안 나니까 이제 제가 이제 찾길만 열리면 굉장히 좋은데 상대방이 이 찾길을 안 내줄 거란 말이에요. 어, 근데 이거 차 죽는 거는 제가 전혀 미처 생각을 못했습니다. 양포를 활용해야겠죠? 저는 이제 포가 두 개니까 포를 활용해야 되고요. 근데 결국에는 상대분이, 야, 이게요, 잡으면 일단 차가 저기 한데 결국에는 여기 밀어서 이거 잡게끔 하고 상이 떠서 얘를 걸겠다. 이제 뭐 그런 수순입니다, 지금. 자, 형태를 포들이 넘어가서 형태를 잡고 갈게요. 결국엔 여기 싸움에서 밀리겠네요. 이 차가 빠져나올 수가 없네.
상 떠도 마 빠지면 되는 거니까. 또 미나요? 또 밀 수도 있겠네. 이거 잡으면 여기 잡고 들어오겠다. 와, 이 정도면 횡포인데. 얘를 옆으로 당기면은 상이 뜰 거고요. 야, 이거 조금 아프다. 아프네요. 찾길 확보도 못하고 어려워. 이게 포다리 어떻게든 여기를 빼야 되는데 뺄 방법이 없으니 찾길 확보가 안 되고, 일단 마부터 쫓아요. 아, 근데 나중에 차가 또 올라오겠는데 포다리가 없어서. 이게 지금 이거 잡히면 여기 마장 외통수 있으니까 요거 잡으면 포가 이거 때리나? 야, 이거 심각한데요. 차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잡으면은 일단 포가 이걸 때릴 수가 있고요. 마가 이런데 들어가도 차가 올라오면 그만이고, 상이 나가버릴까? 얘를 그냥 밀 수도 있어요. 상대분이 밀어서 졸 주고서 차가 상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겠는데? 그냥 졸을 잡았어야 되나? 아, 그러네요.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잡고 차가 잡았을 때 살을 내려도 포가 말을 못 때려요. 상대가 이거 대차하자 가면 포가 뜨면 저 외통당하기 때문에 졌네요. 이렇게 붙이면 상대가 얘를 잡는 게 선수죠. 포가 이 잡았을 때 대차하면 포가 얘를 못 잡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상이 이렇게 긴상 떠서 마 이탈시킬 수도 있고. 아, 이거 당했네. 상당한 게 실수네요. 그냥 마로 그냥 졸 잡고 갈 걸 그랬어요. 잡는 게 선수예요. 음. 일단은 빠져보고, 마가 안으로 들어올까요? 마가 여기 들어와도 되나요? 마가 들어왔을 때 포가 가서 양차 걸면 어떻게 돼요? 그냥 차가 맞때리면 돼요. 어, 이건 실수죠? 일단 한번 잡을게요. 그냥 이 졸 잡고 졸 잡고 가겠다, 그 소리구나. 그렇게 큰 실수도 아니네요. 아니면 차가 여기 끼울 수도 있겠네요. 끼우고 나중에 차가 또 온다, 그건가? 근데 얘 잡히는 건 괜찮은데 이거 잡히는 게 너무 아프다. 어차피 면포를 가도 긴상 뜨는 수 때문에 안 되네요. 상대분이 그냥 깔끔하게 두시네요. 차 주고 그냥 포 때리겠다, 그 소리니까. 자, 포 가고 상이 뜨겠네요.
그냥 안전하게 일단 포가 들어갔네요. 이거 양포 활용할 수, 활용할 수 있을까? 저는 포 두 개, 마 두 개인데 마가 나갈 자리도 없고. 자, 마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마가 이렇게 나와서 이 마가 뜨는 자리를 차단할 것 같아요. 마가 이렇게 나와서. 그럼 나중에 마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일단 마가 여기 나오면 마가 여기 못 가잖아요. 아, 차가 지킨다. 아, 잠깐만요. 차가 여기 붙으려고 했는데 상이 들어와서 마 걸고 마가 빠지면 포가 사 때리는 수가 있네. 어, 이 차가 반대로 돌 수가 없네. 이렇게 빠지나? 이렇게 빠져서 마 살리면 장군 쳐갖고 포가 잡았을 때 상을 이고 때려서 대차로 풀고 가겠는데요. 아, 그런 묘수가 있네. 어쩔 수 없죠. 지금 말을 살리면 차가 장군 쳐갖고 포가 잡게끔 하고 상으로 찾아보면서 사 걸면서 이제 대차가 되니까 포를 잡아라. 장군 치고 사로 막으면 마가 들어가서 걸면서 마로 포 때리겠다. 마포대하겠다. 그 소리예요. 지금은 포가 잡을 수가 없어요. 마포대 됩니다. 잡으면 이거는 또 몰라요. 아하, 그냥 잡으시네요. 이러면 제가 이제 양포잖아요. 양포니까 이거는 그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상대방이 안전하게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문제가 됐어요. 자, 일단 장군의 외통이니까 살을 내려야겠죠. 어? 그래도 이 자리 갈게요. 포가 들어가면 상벽이 막히니까 장군의 외통입니다. 지금은 제가 장군을 못 치겠지만 포를 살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포를 옆으로 넘겨서 살리면 제가 이걸로 때려갖고 선장 치니까 일단은 장군수가 살아있다고 보면 되겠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포는 상대분이 살릴 수 없다, 이 얘기입니다. 어우, 살리네요. 이 양포 감당되나요? 양포가 감당이 안 될 텐데. 일단 살을 옆으로 내리고 내려가면 포가 여기 와서 맞겠다네. 사 내렸을 때 포가 가면 살을 다시 이렇게 닫겠다, 그 소리네요. 그렇게 올려요? 자, 다시 한번 장군. 이건 실수인데? 살을 왜 이렇게 올렸지? 살을 잘못 올렸어요, 지금 상대분. 살을 밑으로 내렸어야 되는데 아하, 그렇게 빠진다. 포가 살을 때리면은 상대분 포가 여기 와서 멱을 맞겠다, 뭐 그런 소리 같은데, 포가 살을 잡으면 포가 와서 멱을 막는다네. 그럼 마가 먼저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가 먼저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포로 맞추면은 사가 잡겠죠? 장군 치면 궁 올리고, 입궁하면 궁 틀고, 차가 사 먹고, 포 하나랑 마사랑 바꾸고 뒷수 없고요. 자, 일단 장군 한번 치고 사로 막을 것 같긴 한데, 아, 잠깐만요. 이 상태로 막아나가려고 했거든요. 얘가 이거 못 때리니까. 근데 강제로 장군 쳐서 포 이탈시키고 막아 잡을 수도 있네. 자, 그렇게 지키네요. 자, 마 올라가서 요거 걸고. 자, 상대분 뭐 포가 면으로 오면 잡히니까 면으로는 못 올 거고요. 일단 얘 걸고 각개격파 들어갈게요. 마장수가 참 좋아 보이죠. 저는 마장수가 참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포장 치면은 궁 틀어버리니까, 얘가 차가 여기 있는 순간 포가 여기 들어가 궁 틀고 이렇게 포장 치면은 차가 일렬로 쓰면 오히려 제가 역장의 외통수가 있어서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그리고 포가 이런 자리에 오면은 마가 이렇게 떠서 지금 차를 걸고 이렇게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포장을 치려면 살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장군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자, 상대분 포가 뭐 이런 데 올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궁 이렇게 틀고, 궁을 이렇게 틀고 상대가 이렇게 포장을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차가 일렬로 섰으니까 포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장군이 안 나오면 상대 역장 장군 장군에 제가 외통당하니까, 지금 상대는 궁 틀겠다는 소리니까. 자, 일단 뭐 사는 잡을게요. 아유, 잠깐만, 저 외통이지. 아, 너 왜 이러니? 아, 잠깐만. 아니, 장군의 외통이잖아요. 아니, 나 진짜. 아이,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 이거, 아, 이거, 외통, 이거, 아, 이거, 알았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 아, 자, 잘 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